자, 좋은책 신사고 수학 하 페이지 이백 페이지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이게 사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건데, 사실 요게 코시 슈바르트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거예요. 요게 따로. 음. 근데 얘도 결국에는 절대 부등식입니다. 요 녀석도, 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도 우리가 요 단원에서 배우고 있는 절대 부등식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절대 부등식이라는 얘기는 항상 성립을 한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ax 더하기 by보다 항상 크거나 같음을 증명해 보세요. 요게 문제인데 전개를 해주는 겁니다. 자, 전개를 해볼게요. 그럼 얘가 a제곱 x제곱 더하기 a제곱 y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b제곱 y제곱, 얘가 크거나 같다. 요거 완전 제곱식 하면 a제곱 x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엑스와이 더하기 b제곱 y제곱 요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떤 항이 소거가 되냐면 보시다시피 a제곱 x제곱 항 소거되고요. 그 다음에 b제곱 y제곱 항도 소거가 되니까 요 남아있는 이에이비엑스와이를 이항시키는 겁니다. 왼쪽 항으로. 그럼 얘가 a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뭐 요런 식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이에요. 어떤 식의 ay 마이너스 bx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우리가 이 절대부등식에서 배웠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절대부등식에서는 무조건 어떤 식의 제곱, 실수를 제곱을 하면, 실수를 제곱을 하게 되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다. 요게 절대부등식의 가장 근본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얘도 제곱식이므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맞죠. 그죠? 그래서 얘는 항상 성립한다 증명이 된 겁니다. 요렇게만 써놓으시면 되고요. 그럼 등호가 성립할 때 요 정도 추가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좋은데, 등호가 성립하는 상황 한번 봅시다. 등호가 성립할 때, 언제 등호가 성립을 할까요, 얘들아? 당연히 제곱식이 영이 될 때, 요 제곱 안에 들어있는 값이 영이 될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그럼 등호, 등호가 성립할 때는 에이와이가 비엑스가 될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요렇게 체크해 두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십이 번 문제 볼게요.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이 되도록 하는, 자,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부등식 문제죠. 일단 가조건을 보시면 가조건에서는 어떤이라는 얘기가 쓰였어요. 그죠? 어떤이라는 얘기가 쓰였는데 얘들아, 어떤이라는 거는 우리가 명제로 봤을 때 하나만 성립해도 됩니다. 그죠? 원소 하나라도 성립하는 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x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럼 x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일 마이너스 a보다 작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만, 하나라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럼 나 조건은 뭔 얘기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기 때문에 모든이라는 명제가 쓰였어요. 그러면 얘는 무조건 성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 범위가 다 성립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요거 이 차 부등식이니까 나 조건 풀어주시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럼 이걸 수직선에다가 한번 풀어봅시다. 자, x축 그려주시고 근이 이랑 a 더하기 이니까 뭐 여기다가 a를 한번 써볼게요. 그럼 얘가 등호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렇게. 자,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 x가 영보다 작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게 항상 지금 성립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어, 영보다 작은 x값은 어딨죠? 자, 요렇게 x축을 길게 늘어뜨려, 들, 어, 길게 늘어뜨려 보면 x가 영보다 작은 범위는 요 범위예요. 그죠? 근데 요 범위에 대해서 이 벌어지는 범위가 이 빨간색 범위를 어떻게 하고 있죠? 다 흡수하고 있죠. 그죠? 이 빨간색 범위가 흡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종, 어떤 전제 조건만 있으면 되는 거야. 이 a 더하기 이라는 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벌어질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좀 다른 상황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기다 수직선을 그었을 때 좀 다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x축 그려주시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벌어졌다고 한번 해볼까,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도 가능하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되면 내가 만약에 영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영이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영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해보자. 그럼 얘는 가능할 수 있어? 모든 실수가 항상 영보다 작을 수가 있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검은색으로 색깔한 부분이 저 붉은 색깔의 빨간 색깔의 범위를 포함시키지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럼 무조건 a 더하기 이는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거를 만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어, 크거나 같아야 된다. 요, 요 a 더하기 이가 얘보다는 요렇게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물론 그거보다 더 커도 돼요, a가. 어. 일단 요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고, 그럼 가조건은 뭘까? 자, 가조건도 한번 쌤이 x축에다가 한번 표현해 볼게요. 가조건도 여기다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그럼 가조건은 여기 있죠? x가 일 빼기 a보다 작다. 그럼 여기 일 빼기 a를 이렇게 체크하시고, 얘는 x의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영보다 큰 어떤 실수 x에 대해서라고 돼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그럼 얘는 요 분홍 색깔 범위에 들어가는 범위가 하나라도 있어요? 이 검은 색깔 범위 중에서? 존재할 수가 없어 버리지, 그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지금 영이 있어야 되냐면 영이 요렇게 위치를 해야겠지. 요렇게 영이 위치를 해야겠지. 그러면 여기 일부 부분이라도 성립하는 부분이 생기잖아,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무조건 일 빼기 a가 영보다는 커야 된다. 요 조건도 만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a는. 근데 여기 등호가 들어가도 될까요? 등호가 들어가 버리면 뭐 예를 들어서 요런 상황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일 빼기 a가 영이 되, 네, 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영을 기준으로 얘가 요렇게 될 겁니다. 요렇게. 근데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없겠지, 그지? 어, 그래서 무조건 그냥 크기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a의 범위는 그냥 일보다 작다. 요렇게 체크할 수 있겠고요. 아까 범위도 요것도 이쁘게 좀 계산을 해주시면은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요 두 범위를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 요렇게 답을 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십삼 번 두 조건에 대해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라는 문제 봅시다. 자, 그럼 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는 건요, 우리가 배워서 알겠지만 주인공이 P예요. 이 P가 주인공인 겁니다. 그래서 주인공 입장에서 지금 필요한 거죠. Q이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P랑 Q의 관계를 따져봤을 때 요렇게 화살표가 P 쪽으로 와야 돼요. 필요하니까. 당연히 필요하니까 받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요거를 지금 만족시키는 상황이다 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럼 요거는 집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 요렇게 되는 거 알고 있죠? 요렇게 부분집합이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X의 원소는요, P의 원소는 이가 아니면 된대요.
이가 아닌 모든 실수겠지, 그지? 근데 Q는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을 영으로 만들지 않는 x값이야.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여기 있는 원소가, 요 Q에 있는 원소가 여기로 쏙 들어가려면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방법을 좀 이용할 거냐면요. 요거 혹시 알고 있나? 부분집합 관계에서 양변을 여집합을 시켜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여집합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둘 다. P도 여집합으로 만들어주고 Q도 여집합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생기냐? 이 가운데 있는 이 집합의 부분관계가 바뀌어요. 반대 방향으로. 이해됩니까? 이게 더 쉬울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왜냐면 P의 여집합은 되게 쉽지. 그냥 X가 이가 되는 거잖아. 이게 더 직관적이고 쉽죠. 그죠? 그럼 Q의 여집합은 뭐겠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팔이 영을 만족시키는 원소겠죠? 음. 그래서 이 지금 부분집합 관계가 요거를 만족을 시켜야 되니까 이라는 원소는 Q의 여집합에 들어가야겠죠. 무조건 하나라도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럼 이를 너네가 여기다가 x에다 이를 넣어줬을 때 성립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대입하시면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팔이 영이 되므로 이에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십이, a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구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여집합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요 포인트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어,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핵심 포인트니까. 그 다음 넘어가서 십사 번 봅시다. 산술기하처럼 보이죠? 자, 산술기하처럼 보이는 지금 다음과 같은 식이 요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래요. 그러면 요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여기까지는 뭐 다 맞는 말입니다. 산술기하 정의니까요. 그죠? 어, 근데 요거 잠깐 볼까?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얘가 크거나 같대요. 산술기하 쓴 거겠죠? 그럼 이 루트 이엑스 곱하기 삼엑스니까 육엑스와이겠지? 요렇게 표현이 돼야겠지? 음, 그래서 얘가 요렇게 곱하기가 좀 이쁘게 표현이 됐네. 어떻게? 요렇게 표현이 됐네요. 그러니까 분리해서 요렇게 쓴 거지. 어, 저렇게 쓸 수 있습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도 보시면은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 근데 얘들아, 지금 산술기하를 전부 다 쓸 수 있는 이유가 더 중요한데 얘 둘 다 양수잖아. x, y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이거 지금 산술기하 쓸 수 있는 겁니다. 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럼 얘도 계산해 주시면 이 루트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럼 얘도 최소값이 얼마냐 따져봤더니 요거 식을 좀 간단하게 해보니까 이 루트 어, x, 아, 이거 곱하기예요. 잘못 썼습니다. 요거. 어. 그럼 요거 이쁘게 다시 쓰면은 이 루트 엑스와이분의 육 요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얘는 조금 어, 이쁘게 좀 만들어주면 요렇게 분리해서 요렇게 쓸 수 있겠네요. 보시는 것 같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뭐라고 해야 돼? 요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어, 틀린 건 아닌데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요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두 개의 곱이 이십사일 때 어, 이게 이십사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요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어떤 조건이 틀린 거냐면, 자, 여기까지는 틀린 게 없어요. 여기까지는 틀린 게 없는데 어디서 틀렸냐? 얘는 산술기하가 둘이 곱해서 이십사가 최소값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이 등호를 만족하는 값입니다. 이 등호를 만족하는 값이 바로 최소값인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위의 식에서 등호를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의 식과 아래식에서 등호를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의 값이 달라요. 왜? 아래식에서는 이거 전개해주면 이와이는 삼 엑스야. 그러니까 이걸 둘이 동시에 만족시킬 수가 없겠죠. 그죠? 다른 식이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엑스와이가 두 개 다 성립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위의 식과 아래 식이 둘 다 성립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소값이 이십사, 이건 틀린 겁니다. 그럼 올바른 답을 구하려면요, 이걸 이렇게 곱하기로 표현하면 원래 안 돼요. 한꺼번에 계산해야 됩니다. 산술기하라는 거는. 그럼 올바르게 계산하는 과정은 저걸 전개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곱하기 x분의 이 더하기 y분의 삼이니까 요걸 전개를 좀 해주시면 사 더하기 x분의 육 와이 더하기 y분의 육 엑스 더하기 육, 어, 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상수는 그냥 더해주시고 나머지 나와있는 요 x분의 육 와이하고 y분의 육 엑스를 요 두, 요 두 개를 따로 산술기하를 써주시는 겁니다. 요 두 개를. 그럼 x분의 육 와이랑 y분의 육 엑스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두 개의 곱이니까 둘이 곱하시면 그냥 삼십육이죠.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다? 십이가 된다. 그래서 앞에 있는 요 십삼하고 얘네 두 개를 더해줘서 답은 얼마겠어요? 음, 최소값은 이십오가 된다. 요렇게 올바르게 구하셔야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고생하셨습니다.